어?
된장국도 있어.
어, 먹어봐. 진짜 어떻게 있나?
생각보다 먹을 게 없었어.
아니, 잘 골라봐. 일단 밥 먹고 나서 야채 먹고 빵 먹고 순서 이렇게 먹으면 되지.
계란 왜 안 먹어, 너? 계란 먹어야지.
어? 코치? 어, 문 열어놨어, 여보?
어? 이제 온다 그래.
아, 진짜?
아이고.
맞이한 거야, 우리?
고생하셨어.
자기 우리 충전하고 왔어. <laughs> 쇼핑은 여자에게 즐거움이라고.
아이고. 걱정했지.
나는 애기가 산 게 좋아가지고.
자기 일로 와봐, 이거 엄마.
아유, 장모님, 근데 많이 샀네? <laughs>
아니, 봐봐.
저 일부러 샀어.
아니, 자기 이거 봐.
아유, 힘드시겠다.
이걸 줘야지.
좀 누워 계세요.
아니야.
이거 봐. 엄마의 선택.
어휴. 몇 살?
오늘 엄마 뭐 했어?
오늘은 쇼핑하고요. 우리 딱풀이 옷 좀 사고요.
뭘?
그다음에 우리 아름이 아디다스도 한 벌 사고, 사이 윤범이와 성경이와 바닷가에 사진도 찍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랬어요.
맛있는 거 뭐 먹었는데? 아직 안 먹.
아니, 아까 점심 때 먹었잖아.
그게 뭐가 맛있어?
그래, 아니, 아침을 너무 많이 먹었어. 바나나 3개. <laughs>
우리 엄마 바나나 3개 먹은 거 알아?
사진을 잘못 찍어 혼나기도 했어요.
<laughs> 4개 먹는다고 내가 말렸잖아, 자기야. 바나나 4개를 먹겠대, 귀엽고. 무슨 바나나 4개 먹냐고. 자기는 오늘 뭐 했어요?
오늘 푹 자고
응.
한 1시인가 일어나서 여기 해변 혼자 촬영하고,
어. 촬영? 어.
그 다음에 이제 나갔다가 여기 호텔 1층에서 샌드위치에 콜라 먹었어.
어. 어. 아, 콜라. 이 나라 콜라는 별로라던 얘기가 있는데요.
콜라인데
그러게요.
똑같았어. 그냥 그렇게 먹고 책 좀 보고.
아, 책.
여러분, 샴푸가 그렇게 안 좋습니다.
오늘은 갑자기 샴푸에 꽂혔어요.
샴푸가 정말 안 좋아요.
여기 괌에서까지 샴푸를 공부하셨대요. 대단하세요.
저녁은 뭐 기대하시나요?
저녁은 늘 기대하지.
저녁보다 저기 명품 가방 사러 가야죠.
여기, 여기 명품 가방 사시는 분 여기.
우리 성경.
명품 가방 사야죠, 뭐 가서.
자기는 오늘
구찌.
나 오늘 우리 딱풀이 엄마가 사준 거 열심히 골랐고요. 점심은 대충 먹었고 초콜릿을 오지게 샀어요. 근데 맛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하도 맛있다니까 일단 20개, 16개 샀어요. <laughs> 오늘은 명품을 사게 될지 안 사게 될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어. 사줄 거야? <laughs>
사, 다 사. 샤넬 사.
돈이 없어. <laughs> 샤넬 살 돈 없어.
<laughs>
윤범이 팔아 사라고 해요, 그냥. 맛있구만. 쌀 덕분에 맛있겠다.
둘 다 잘 먹음.
윤범이도 열심히. 국물이?
들어오기 되게 힘드네. <laughs>
지금 엄마 이거냐 이거냐 지금 그러고 있는 거잖아.
응.
너무 이쁘긴 한데 너무 크지 않아? 그리고 엄마 옆으로 맨 가방은 뭘 말하는 거야?
글쎄 말이야.
저런 건 근데 위험될까 봐 나는.
어. 어?
뚜껑 있었어?
뚜껑 있잖아.
아.
그냥 덮는 거잖아, 이거.
아.
아직 결정 중이야?
어. 가격 중이라고.
아이고야.
자기 여기 앉아있을래?
아니, 난 안 힘들어. <clears throat> 어디?
잠깐만 루이비통 갔다 오자. 루이비통 갔다 오자.
어, 같이 가야지.
아니 기다려. 아니야.
아니, 아니, 나 괜찮아. 재밌어.
여기 어디야? 서아가 돈이 없어서 결국 어떻게 된 줄 알아? 서아가 자기는 무소유기 때문에 옛날에 쓰던 머니클럽을 쓸 테니 나는 원래 내 지갑 루이비통 가져가고 지걸 프라다를 <laughs> 엄마한테 줄 테니까 그 지갑에 가방을 사래. 성아는. 너 이런 거야. 색깔만 사. 이거 말고 내 생각에 엄마.
그래서 결론은 뭐야?
난 내 거 살 거고 엄마는 가방을 살 듯?
응. 감사합니다.
받아주면 되냐면.